각 행은 등차수열로 K행의 첫째 항은 K행, 1행, 2행, 3행, K행. K행을 2로 잡으면 뭐야? 첫째 항이 뭐지?
2요.
2지.
네.
여기 2. 2 넣으면 공비가, 공차가 4, 4씩 되네.
4.
그럼 이거를 N행, N열로 이루어져, 아, 여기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거네.
네.
이거를 합하시오. 1번에 AN은 구했겠네. 1번, 일단 AN을 어떻게 구할래?
AM 그
이걸로 해가 개차로 구했나? 그러긴 너무 그럴 건데. N번째 있는 놈은 2의 얼마?
첫 번째 항에다가
N-1승이고, 공차가 얼마?
네. 2
2의 n승이고, 이렇게 된 거에 몇 번째 항? n번째 항이 필요한 거네. n번째.
저기에 n-1
그러니까 2의 n-1 더하기 2의 n승의 n-1은 2의 n-1승을 묶어내면
n 어,
2n 빼기 2, 얘는 2n 빼기 1.
네.
오케이. 그래서 얘가 2n-1승 곱하기 2n 빼기 1이더라를 찾았고,
네.
그러면서 이제 느낌이 없어가 그런 것 같단 말이야.
네.
근데 잘 봐. 이제 느낌이 있다니까. 이제 찬찬히. 얘를 합하래요. 시그마 2k 빼기 1, 2의 k 빼기 1승 k 꼴 1부터 n까지. 이걸 구하라잖아. 자, 보이는 거 안 보이나? 뭐. 일단은 합. 수열의 합을 구하래. 근데 일반항이 이거야. 혹시 이거 보면서 느껴지는 거? 얘는 무슨 수열인데?
등차 준비.
얘는 이거 곱인데. 그 수열의 합. 앞에서 뭐라고?
아, 뭐,
그러니까 그게 떠올라지냐. 이거를 몇 급수라고 합니다.
아,
파워 시리즈라 해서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의 곱이 일반항인 수열의 합은 공비를 곱해서 뺍니다. 나열합니다. 이게 SN은
아,
1, 1, 1. 그러니까 그 생각이 안 들어가 힘든 거니까 5번에도 시그마로 쓰면은 생각이 안 들 수 있고, 이거 나열하면 또 보일 거고. 2, 5, 2의 제곱, 7, 2의 세제곱, 2n 빼기 1, 2의 n-1승. 그래서 공비 2를 곱하면 이놈을 옮기니까 1 곱하기 2, 3 곱하기 2의 제곱, 5 곱하기 2의 2n 마이너스 3, 2의 n 마이너스 1승, 2n 마이너스 1, 2의 n승. 그래서 빼면 마이너스 sn은 1, 얘는 2 곱하기 2, 2 곱하기 2의 제곱, 2의 n-1승. 빼기 쓰는 거 진짜 주의하고. 근데 여기서 뭐가 흠하게 여기가 뭐였으면 2면 참 좋겠는데, 그럼 여기를 1을 하나 빼주고, 그 다음은 이제 합구하는 공식 쓰면은
2,
2 빼기 1분의 2, 2의 몇승 빼기
N3
n승 빼기 1, 오케이. 빼기 2n 빼기 1, 2의 n승 더하기 1에 이렇게. 그러면 sn은 2 빼기 2의 n 더하기 1승 플러스 2n 빼기 1, 2의 n승.
플러스
이건 뭐 요거는 그냥 놔둬도 되고, 3, 2의 n 플러스 1승의 n이니까 1, 2의 n 플러스 1승 빼기 2의 n.
N 마이너스
등비수열, 등차수열의 곱이 그거다. 그거의 확인이 멀쩡하게 계산이 안 된다는 거야. 이게 항상. 그것 때문에 아, 그러면 앞에서 뭐 배웠지? 항상 그 생각이 들어야.